아, 너무 잘 잤습니다. 너무 부었다. 많이 먹어가지고.
엄청 부었어.
여기서 하는 건데 1시부터 5시까지. 그 약간 seafood 이런 거 하나 봐.
세비체.
습기가. 진짜 멋있다. 이거 먹고 뷔페도 구경 가보자.
그래, 좋아. 난 이게 더 좋은 거야.
그니까.
맨 뒤에.
Pastries.
뭐 먹어보고
This is the vanilla concha. This is rolled with the goat cheese and the pear. This is in the cross side with the top, the chocolate and nuts. And then this is the
야.
One is
okay, senor.
Thank you.
It's a pleasure.
크림 들어있는 빵인데 Mexican tradition이래요.
멕시칸 빵이라 그랬어. 진짜 맛있어. 먹어봐.
아사이보.
과일 페스토에?
맛있어? 여보 바질 별로 안 좋아하잖아.
좋아해? 떨어졌다. 또 떨어졌다. 바다 앞에 있는 수영장.
응.
아, 좀 싫어졌다. 아침부터 이렇게 사람들이 나와 있네.
앉아서는 안 먹을 거지? 우와.
근데 에어컨이 잘 돼 있다.
어.
어딜 가나.
이게 lunch 되면 메뉴가 바뀐대, 뷔페가.
밥 먹으면
<laughs> 이건 뭐야?
이게 약간 아사이볼 만드는 거 아니야?
아, 스무디 만들어준다.
어. And chia? Chia, yeah.
예.
놀다가 여기 와서 밥 먹어도 되고.
어.
점심은 좀 something different. 아, 이런 것도 있네.
난 수영장 갈게. 먹어? 나 먹었는데?
아니, 같이 먹게.
짠.
뭐야? 채워야지.
어? Okay, thank you.
메뉴, 오케이. Regular 메뉴도 있고,
저거 보고 결정할까?
뭐라, 우드 느낌인 것 같아, 그지?
맞아.
아주 좋아. 새우 있다.
대박 맛있겠는데? 조개구이. 보이면 술도 시켜줘. Sauvignon Blanc.
This is Sauvignon Blanc from the Chile.
응.
This is
아,
Thank you. 대왕이랑 게 먹었잖아.
우리 그때 다 맛있게 먹었어. 아, 쓰라면 너무 매워.
매워?
너무 맛있어. 역시 이거에 대창이야. Muchas gracias. Gracias. <laughs> 너무 맛있겠다. 달아? 맛있다, 코코넛. 이거 너무 얼음이다, 근데.
제일 쫀쫀할 것 같아.
맛있다.
내가 더 좋을 수도 있어.
됐어, 됐어, 됐어. 아니야, 빨리 와.
어, 뭐야? 구축 아니었어? 나.
In a moment, your waiter Victor will attend you. My name is Claudia.
오케이.
Enjoy your dinner.
Yellow. 코로나가 멕시코 거긴 하지. 근데 요즘에
짠. 데코레이션. 먹는 사람이 있나 보다. 마키 양이 많네.
마키 아니야 이거. 마키면 김이 나와야지.
와, 와인이랑 먹으면 너무 맛있겠다.
이름이야?
나름대로의 기준이 있어.
맞아요.
Ice cream and nibs of mango with little bit of sugar.
Thank you.
Thank you. 건강해.
네, 아침을 먹으러 갑니다.
예.
어딜로?
어제.
시야.
Hola.
이네.
15. 파랑색이다. <laughs>
Three cheese on.
Thank you.
Enjoy, Mr.
Thank you.
이거 짱이다.
어.
진짜 맛있겠다.
응. 저희가 지금 사실 가게가 빠그러졌어요. 지금 열받아가지고 연장을 하려고 합니다. 인생 뭐 있냐며. 난 지금 먼저 해야 될 게 비행기를 미뤄야 되지?
비행기 밀어주세요.
아니야, 일단 비행기를 먼저 미룰게.
있는지 한 번 더 확인하고 그 다음에 비행기표를 미루고 결제를 한다. 지갑.
우리가 내일 체크아웃이잖아. 그러면은 금, 토, 일, 월, 화박 미루는 거야?
4박.
어.
어차피 우리는 그 쿠폰이 있으니까 미루는 금액이 나와?
응, 여기 이제 나와. 재밌다. 근데 둘이서 86불이면 너무 싸지 않아?
바꿔 바꿔.
카메라를 안 갖고 왔어. 아까 그 자리
무슨 알지?
있다. 아니, 더 나올 거야.
더 나와?
아마도.
여기다 쓰고 올 거야.
돈까스야? 아니야.
오징어 튀김 어머니.
어, 오징어 튀김. 저희 엄마가 좋아하는 오징어 튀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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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어머니가 어제 오징어 튀김 먹었. 일주일.
난 조금만 줘. 3분의 1만.
네.
이게 요물입니다. 너무 맛있어. 이게 김치다.
어, 진짜 너무 매워.
<laughs> 뭐해? 그치?
우와, 캐피달러지 올라온다. Thank you.
뭐야?
아, 내려 먹는 게 아니구나.
뭐야?
오케이.
그냥 블랙 커피야? 할 수 있는데. 달달달달달달달. 좋은데? 꿀인데 달러로 하면 18이라고 그랬지.
응.
엄청 비싸다.
응.
그치?
뭐가 비싼 거?
아.
세븐일레븐. 서울 거기 어디야? 아, 이름 까먹었다.
귀여워. 귀여워. 아이고, 눈이 아프네.
눈이 다쳤다.
Gracias.
오케이. 이게 뭐냐, nuevo, nuevo.
엄청 쌉니다. 뉴욕에서는 벤티가 얼마야? 한 6불, 7불 하지 않나?
5불 후반대?
5불 받더라?
어, 5불 후반대. 아메리카노는.
근데 여기는
라떼 들어가면은, 근데 여기 봐봐.
4불.
근데 여기도 그렇게 싸진 않아. 샌드위치 하나에 12불이야.
에? 달러야 저게?
달러야, 지금.
에.
Gracias.
Thank you very much. 빨대 여기 있다.
빨대? 달라야 주나?
그런가 봐.
얘 안 주나?
모르겠어. 물어볼게.
이 진짜 세.
어?
근데 미국에서 먹는 스타벅스랑 맛이 완전 달라. 먹어봐. 완전 다르지?
어? 잠깐만.
완전 다르지 않아?
완전 달라.
완전 탄 맛. 근데 여기 공차 있어.
와.
멋지다.
Esta es pa' ti, mi amor. Ya no voy a mentirte, claro que me doliste. Todo eso que dijiste me caló y aun cuando fingiera que no, claro que me caló. Que soy un de la verga, que no tengo vergüenza, que yo fui de tu vida el peor error y tal vez sí tengas razón, quizá tengas razón. Ya sabrás, seguro alguien ya te contó que ya hizo.
여긴가 보다. 이렇게 local 버스를 기다리고요. 아, 너무 좋아요. 아니, 너무 커.
공장 아닙니까?
<gasps> 여보, 근데 우리 카트를 하나 해야 되나?
공장? 뭐래?
카트.
카트? 아니야. 아.
지금 여기서만 싸게 살 수 있는 술을 찾고 있어요. 샘송. 이거 술 먹고 난 다음날 좋은 건데.
맞아. 아까 먹더라, 그 사람.
아, 그래? <coughs> 여보, 여기 순하리 있어. 이게 하나가 27페소는 얼마야? 근데 아무튼 공항에 가면은 10불 하잖아. 세트가. 그치? 여기가 말도 안 되게 쌉니다. 근데 우리가 먹는 걸로 먹는 게 낫잖아.
지금 여기는 안 먹고 싶어, 사실.
그치? 괜찮아. 우리 어차피 또 거기 가서 또 살 수도 있으니까.
맞아.
몰라. 처음 받는 것 같아. 상큼한가 봐.
그러니까.
와.
이건 뭐야?
치즈.
아, 이거 먹어봤어. 과연 얼마가 나올 건지.
200? No, 150.
150, 오케이?
에이. <laughs> 보자. 200이면 그냥 타고.
This complejo is a corazón. This a normally.
가자.
It's okay?
200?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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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hat's that 200.
150.
200.
200? 200 갈까?
200?
200?
그러면은
자, 10불도 안 해.
그래도
Tenía apellido
오, night time.
Local. 일어나지 마, 무섭게 생겼어. 장기 팔릴 것 같아.
맞아. 여기 좀 위험하다.
여기가 찐 local이다, 그치?
맞아.
그래, 미친 개 조심해.
¿Puedo ir la licencia? ¿A partir de cuándo? Hace rato entré. Hace rato.
Alright. 네, thank you.
오케이.
뭐 위스키 샷도 두 잔이나 먹고.
아, 맞아.
Yes, that's right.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Cheers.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와, 좀 싱거운데 맛있다. 파인애플 맛이 엄청 진하네.
Definitely.
Good. Yeah.
That looks delicious. It's almost like a roboto, like a, yeah, that's really nice.
<laughs>
It's really big.
진짜 너무 맛있어요, 소고기.
Thank you. Almost like a
배불러. 아.
어디? 이거?
invented that.
와. 배불러.
네, 나갔는데.
나와 계셔? <laughs>
I think so. 오.
오. Yeah. Two. Yes. <laughs> Thank you. Wow. <laughs> 오. 아이고. 아이고, 곡소리가 나, 곡소리. Bye bye, 임프레션. 마지막 날. 레스토랑은 많이 못 가봤습니다. 배가 불러서.
벌써부터 수영하는 분들이 아침엔 물 차던데.
아, 날씨가 너무 좋다. Hola.
오늘 더 더울 것 같다. 느낌이.
베이컨 원 풀었네. 그러니까. 바다를 안 봐가지고 마지막으로 바다를 보고 체크아웃을 할 겁니다. 엄청.
물어봐야겠다.
어, 사서 얘기 물어보자. Gracias.
어, 시원해.
좋다 이거.
올 때랑 똑같은 시간.
어, 아니 근데 그 가격하고 이 정도.
여기 옷가게 막아놓긴 했네.
어. 아, 근데 좀 나도 속을 뻔했다 야.
아, 살짝.
아, 왜냐면 우리가 palace인 거 예약해보자. 여기 있다.
야외로.
Hello.
No, para jugar.
¿Quién se lo mandó, Marcos?